아, 사랑하는 여러분, 아, 평안하셨습니까? 아, 오늘은 로마서 이 장 이십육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 있는 말씀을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아, 우리가 지난 시간에는 아, 유대인의 외식에 대해서 아, 말씀을 나누었죠. 어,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율법에 대해서 어, 대단한 자부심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었죠. 어, 그 어떤 민족에게도 어, 주시지 않았던 율법을 하나님께서 자기들에게만은 주셨다고 하는 그런 자부심을 갖고 살았습니다. 그래서 자긍하면서 다른 민족들을 무시했죠. 그런데 사도 바울이 이것을 한 말씀으로 무너뜨렸어요. 다시 말하면 아무리 율법을 갖고 있어도 그 율법대로 살지 않으면은 아무 소용이 없다. 그렇게 말씀을 한 겁니다. 그렇게 말하자 이번에는 이 유대인들이 최후의 방어선을 쳤는데 그게 바로 할례였습니다. 아, 그들은 이 할례만큼은 절대로 양보할 수 없고 물러설 수 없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된 거죠. 그러면서 어, 이렇게 말했어요. 율법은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지만은 할례의 표식은 아브라함 때부터 이미 시작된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할례의 표를 갖고 있는 우리 유대 민족은 절대로 어, 실패할 수 없고 하나님의 심판 아래 들어갈 수 없다. 그렇게 말하고 생각한 겁니다. 그러자 이번에 또 사도 바울은 거기에 대해서 또 한 방 먹였어요. 뭐라고 했습니까? 내가 율법을 행한 즉 할례가 유익하나 만일 율법을 범한 즉 내 할례가 무할례가 되었느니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건 뭘 의미하는 겁니까? 뭐 할례가 가치 있는 거는 틀림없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 할례 자체만 갖고서는 고유하고 특별한 가치가 있다고 말할 수 없다는 거죠.
유대인들이 이 할례 의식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된 것을 표식하는 것은 맞아요. 그렇다고 그 할례 의식 자체가 하나님께 속해 있다, 그렇게 증명하는 것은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왜냐하면은 그 의식 표식은 반드시 그 내면의 거룩이 따라 붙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실제 그 내용이 따라 붙어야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할례는 그들이 하나님께 속해 있다는 외적인 표징에 불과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할례는 그 내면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이에요. 어, 내가 율법을 행한 즉 할례가 유익하나, 그렇게 말합니다. 내가 율법을 행할 때에 그 할례가 빛이 나고 어, 효과가 있다는 말씀이죠. 반대로 만일 율법을 지키지 않는다면은 무할례자와 같다, 그렇게 어, 언급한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는 어, 겉으로 어, 하는 그 의식보다는 율법을 순종해서 지켜 행하는 그 백성을 하나님이 원하신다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율법을 지켜서 거룩한 생활을 하는 백성을 보기를 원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할례를 받았든 안 받았든 그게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 할례 의식을 갖고 있는 사람이 거기에 합당하고 거기에 맞는 내용을 갖추는 걸 원하셨다는 것이죠. 여러분, 무슨 의미인지 아시겠죠? 아, 비록 아, 무할례자, 할례가 없는 자가 율법을 온전히 지킬 때에 율법의 조문을 갖고 또 할례 의식을 하는 그런 아, 사람이, 유대인들이 율법을 범하는 너를 오히려 정죄할 수 있다, 그렇게 말씀한 것입니다. 비록 유대인이 이방인이 아닐지라도 아, 유대인다운 모습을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원하신 거예요. 그래 율법 조문도 없고 할례도 안 받았던 아, 이방인들이 어, 만일 율법을 지켜 살 때에는 율법을 가지고 자랑하는 너를 심판하고 정죄하지 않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이게 당연한 아, 순서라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런 결론을 내리고 있어요. 무릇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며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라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영에 있고 어, 유, 어, 어, 율법 조문에 근거하지 않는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영에 있다는 말이 중요한 겁니다. 율법의 조문에 있지 않고 영적인 삶이 중요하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할례는 외적인 표현이니까 그 속을 담고 있고 받쳐주는 내용, 그것은 율법을 지켜 순종하는 은혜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칭찬이 사람에게서가 아니요 다만 하나님께로서니라. 그렇게 결론을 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기서 사도가 말하고 싶어하는 그 의도가 뭐겠습니까? 그것은 사람이 유대인이 되게 되는 그 근거는 자기가 어떤 특별한 민족적인 어떤 위치나 혈연관계나 외형적인 어떤 지위가 아니라는 겁니다. 뭐가 문제냐? 그것은 그 사람의 내면적인 상태, 즉 마음의 문제라는 거예요. 마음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항상 우리에게 네 마음을 내게 달라 그렇게 말씀하셨죠. 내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주님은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너희가 입술로는 나를 존경하지만은 마음으로는 내게서 멀도다. 그렇게 이사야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책망하신 말씀을 기억하고 있죠. 사랑하는 여러분, 정말 중요한 것은 마음입니다. 외적 요소가 아니에요. 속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아무도 보지 않는 상태에서 홀로 있을 때에 그 마음 상태가 어디로 향하는지, 어떻게 흘러가고 움직이는지를 더 관심 있게 살펴보신다는 거예요. 외적인 것은 여러 사람들 앞에 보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커버할 수 있고 꾸밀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홀로 있을 때에 그 마음의 흐름이 어떻게 움직이느냐, 거기에는 아무도 간섭하지 않고 자유롭게 흘러가는 분위기가 있기 때문에 거기에서 생각하는 사고방식, 상상의 어떤 모습, 이것을 주님은 더 깊이 관찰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가 사실은 발가벗은 상태고 거짓 없이 움직이는 진짜 사람의 모습이죠. 주님은 이 우리 중심의 움직임을 가장 귀하게 여기고 보시는 것입니다.
어, 겉을 꾸미다가 주님으로부터 크게 꾸중을 들었는 바리새인 서기관 얘기를 지난 시간에 했습니다. 그들은 사람들로부터 칭찬을 받고 존경과 대접받는 거 굉장히 관심을 가졌어요. 그래서 사람들에게 인사를 받고 높은 데 앉는데 그런데 신경을 썼어요. 그러면서 속 내면을 청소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너희가 사람 앞에서 스스로 옳은 자라고 생각하지만은 너희 마음을 하나님이 아신다. 그렇게 말씀하신 것이에요. 겉은 청소했지만은 속에는 더러운 마음, 추한 마음, 각색 정욕과 음란한 마음과 탐심이 거기에 작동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남을 정죄하고 판단하고 시기하고 모함하는 정신들이 거기에 충만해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주님이 보실 때에 외식하는 자들의 삶의 방식이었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는 모습이 아니라고 지적하신 겁니다. 사람이 생활에 거룩이 따라가지 않고 겉으로 그럴듯하게 꾸미는 거, 이거 하나님이 아주 역겨워하시고 아주 어, 안 좋게 보시는 모습이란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정말로 관심을 갖고 늘 생각해야 되는 관점은 우리의 심령의 정결함입니다. 거짓 없는 양심 생활을 하는 겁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의 속 중심이 거룩한 냄새가 나기를 기대하시고 성결의 꽃이 피기를 기대하시는 거예요. 히브리 십이 장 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아무도 거룩이 없이는 주님을 뵐 수 없다. 이게 아주 중요한 원리예요. 그렇습니다. 마음의 정결, 깨끗함을 사모하는 중심. 그래야 하나님과 거짓 없는 하나님의 진실 앞에 설 수 있고 교제할 수 있다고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린 거 기억하실 겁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 서 있는 하나님의 백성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많은 사람들이 속고 있죠? 자기는 학습을 받았고 세례를 받은 교인이고 그렇기 때문에 천국에 갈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러나 명백한 것은 거듭나지 않고 영이 깨끗이 않는 상태에서는 유아 세례를 받았던, 입교인이 되었던, 어른 세례를 받았던 아무 소용이 없다는 말씀입니다. 이게 성경이 가르치는 진리입니다. 여러분, 그냥 교회 잘 다닌다고 구원받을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영혼이 거듭나야 합니다. 직분을 가졌다고 구원을 받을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거듭나야 하고 인격적으로 주님을 만나야 합니다. 헌금 생활 좀 잘한다고 가능할까요? 아닙니다. 그 영혼 속에 하나님의 생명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십자가 공로, 그로 말미암아 죄사함의 은혜를 입고 영원한 속죄의 의를 힘입고 있어야 된다는 말씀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그냥 입으로만 신앙의 단어를 쓴다고 되는 거 아닙니다. 성령으로 그 입술과 행실이 움직여야 됩니다. 저는 많은 분들이 예배 드릴 때에 사도신경을 고백하고 주기도문을 암송하지 않습니까? 그걸 보면서 정말로 어, 저 사람들 마음속에 참된 신앙의 고백과 아, 마음 중심에서 우러나오는 찬양이 나오고 있을까, 그렇게 생각될 때가 있어요. 만약에 그 안에 진정한 신앙 고백이 없고 종교 행위의 한 형태로만 이루어진다면 얼마나 안타까운 일이겠습니까? 여러분, 참 영혼의 생명 속에는 그 영이 열매를 맺어서 산출하는 생명력이 나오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에게 할례, 그것은 너무나 귀한 은사고 특별한 은혜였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의 외적인 표식이었지 그 자체가 구원을 주는 요소는 아니었어요. 그것 안에 참 믿음이 작용하고 은혜가 있을 때에 효과가 나고 가치가 드러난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런 거로 우리는 이 외적인 요소들의 마음을 뺏기지 않도록 관리해야 됩니다. 이 세상 마귀는 항상 우리 눈을 외적인 것에 돌아가도록 애를 쓰죠. 화려함, 번지르함, 세련되고 매력 있어 보이게 하는 그런 어떤 요소들, 어떤 감각적인 부분들, 멋있어 보이는 그런 어떤 분위기들을 마음을 자꾸 뺏기도록 유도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는 그런 데 가지 않습니다. 항상 하나님 중심의 사고방식, 경건을 추구합니다. 심령을 청결하게 하는데 마음을 씁니다. 그래서 불결한 생각이나 깨끗이 못한 사고방식을 자꾸 처단하고 끊어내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빠졌던 외식이나 헛된 감각이 실패한 것이 바로 그런 것입니다. 자신을 잘 지켜야 돼요. 영적 관리를 해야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가장 영적으로 신경 써야 할 부분이 무엇일까요? 우리의 영혼이 흐려지지 않도록, 다른 세속적인 어떤 것들로 인해서 가리워지지 않도록 마음, 생각을 늘 깨끗하게 청소하는 것입니다. 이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유튜브의 어떤 영상물을 접촉한다고 할 때에, 자, 그것을 보면 내 영혼이 괜찮을까? 혹 어두워지지 않을까? 흐려지지 않을까? 하는 그런 영적인 싸움을 신경 쓰고 하는 것이에요. 물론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쉽지 않으니까 싸움이 되는 것이죠. 쉬운 건 누가 못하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영적인 생활은 선한 믿음의 싸움이라고 했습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말씀을 했습니다. 마귀를 대적하라 말씀했어요. 죄를 이겨나가야 되어집니다. 그냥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말씀의 본질을 지키고 오늘 충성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열심으로 하나님 나라 위해서 좋은 군사로 싸움에 나가야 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오늘도 우리의 신앙생활 전반에서 힘차게 발동하고 움직여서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일에 쓰임받는 하루가 또 되어지고 또 우리의 생애가 펼쳐지도록 은혜를 구하는 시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Amazing grace, how sweet the sound.